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도로교통공단 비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서강대학교 지식융합미디어대학 교수 사회심리학 박사 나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서 어떤 심리학적 원리들이 숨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통심리학은 그 도로 이용자의 행동과 심리학적 과정들 간의 관계를 연구하는 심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여러분은 자동차 운전대를 잡으면 어떻게 변하시나요? 평소에는 누구보다 상냥하고 온화하지만 운전대만 잡으면 헐크처럼 변하신다고요? 교통심리학은 이렇게 운전대를 잡으면 왜 난폭해지고 거칠어지는지, 무엇 때문에 경적을 울려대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영상 두 개를 함께 보실까요? 어휴, 택시가 갑자기 껴들었네요. 그러니까 옆에 차가 놀라서 비속어를 내뱉고 갑니다. 네, 이 차는 일명 칼치기라고 갑자기 껴들었다 또 갑자기 다른 라인으로 껴들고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어떠세요? 현장에 없었는데도 화가 나시죠? 우리는 흔히 내 앞에 차가 위험한 행동을 했을 때 내 차 앞에서 비켜 라고 얘기하지 않고 내 앞에서 비켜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차와 동일시하기 때문이에요. 즉, 그 차량 간의 물리적인 부딪힘을 일종의 그 생물학적인 위협으로 인식을 하면서 그 서로 분리된 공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난폭운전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혹시 교통사고 12대 중과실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이와 같은 12가지 중과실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피해자와 합의를 했더라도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만약 신호위반 사고로 피해자가 사망한다면 최악의 경우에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다고 하니까 아주 조심하셔야겠죠. 특히 첫 번째, 신호 지시 위반. 이것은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할 수가 있고 실제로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신호위반 교통사고는 내가 아무리 교통법규를 잘 지키면서 통행을 해도 다른 사람이 위반을 하면 언제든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서 아주 위험하죠. 그럼 여기서 또 다른 영상 3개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가 움직이는데 아, 예, 신호 위반을 하고 트럭이 지나가죠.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네, 한 분이 건너, 어이구, 네, 아이가 다칠 뻔했죠. 네, 차량이 지나가고 있고, 네, 신호 위반해서 갑자기 오는 차 때문에 네, 오토바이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아찔하죠? 도대체 왜 목숨까지 위험할 정도로 신호 위반을 하는 걸까요? 심리적으로 보면 동조 효과, 다른 사람을 따라하는 것, 이것과 더불어 합의 착각 효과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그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도 다 그럴 거야, 이렇게 잘못 추측하는 것이죠. 일종의 자기 합리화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설마 나는 괜찮겠지 하는 낙관적인 편파도 작용합니다. 자기에게는 나쁜 일이 실제 통계적 확률보다 더 낮은 정도로 발생할 거라고 믿는 거예요. 신호 위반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분들은 보행자분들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여러 지자체나 협회의 노력으로 해마다 보행자 교통사고 건수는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수치적으로는 결코 적은 게 아니라는 점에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질 필요는 있어요. 주목할 점은 보행자 교통사고의 피해자는 대개 65세 이상의 고령층, 그리고 13세 미만의 아이들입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음주운전 사고와 더불어 고령운전자 사고 사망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고령자 보행사고가 발생하는 원인, 그리고 해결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작게 보이지만 어르신이 건너가고 계십니다. 무단횡단을 하고 계시네요. 네, 차 사이. 그래서 림보처럼 이렇게 건너고 계십니다. 저러시면 안 될 텐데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주의력, 정보 처리 능력 이런 것들이 점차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낙관성 편파로 인해서 지금까지는 운이 좋아서 사고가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태껏 이런 행동을 했어도 아무런 피해가 없었으니까 앞으로도 안전할 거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네, 차 한 대가 지나가고 네, 어르신이 건너고 계시죠?
다 지나가고 나니까 이제 차가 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운전자, 보행자 모두 노력해야만 고령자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운전을 하거나 보행을 하거나 이런 교통 상황은 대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사실 교통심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 상대 운전자나 상대 보행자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어떤 차가 여러분 차 앞에 급히 끼어들면, 물론 이런 차가 없으면 더 좋겠지만요. 그 사람을 배려하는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나도 바쁘지만 저 사람은 정말 중요한 일이 있나 보네. 오늘도 열심히 살려고 정말 애쓰는구나. 이렇게 다른 사람, 다른 차를 배려하다 보면 어느새 본인의 마음이 더 편안해져서 목적지에 더 빨리 도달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우리 모두 차를 가지고 있든 가지고 있지 않든 모두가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서로를 배려하는 교통문화를 만들어가 볼까요? 오늘 함께 유익하고 즐거우셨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